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수의 장사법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주제를 다뤄볼 건데요. 며칠 전 희망리턴패키지 심사에서 한 사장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장 교수님, 어떤 내용이었나요?
현재 매장 인근에 누룽지 통닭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가 없어서 우리 가게는 장사가 잘 될 겁니다 하고 대단한 자신감을 보이더라고요. 저는 이 말을 듣는 순간에 우리 사장님께서 정말 대단한 착각을 하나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아, 왜 착각이라고 생각하셨죠?
제가 생각한 그분의 진정한 경쟁자는 다른 치킨 브랜드가 아니라 배달앱에 등록된 모든 음식점, 냉동 치킨을 판매하는 편의점, 심지어 가정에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밀키트, 이런 상품까지가 다 포함되어야 하거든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다뤄야 되는 핵심 주제가 됩니다. 사실 이 깨달음은 제가 외국계 은행 임원으로 근무했을 때요. 그때 이런 경험을 했었어요. 이제 매년 직원들 해외 연수를 주로 홍콩으로 보냈는데요. 그때 코로나가 터졌거든요. 처음에는 연수를 중단했다가 나중에 이제 줌으로 대체를 했었습니다. 놀랍게도 실제 홍콩까지 보낸 연수하고 줌으로 대체한 연수 효과가 다르지를 않더라고요.
네, 오히려 더 효율적이었을 것 같아요.
시차만 고려하면은 현지 전문가 섭외도 더 쉬웠고 비행기를 탈 일도 없으니까 비용도 10분의 1 정도밖에 들지가 않았었어요. 이때 내가 깨달은 점은 항공사의 진정한 경쟁자는 바로 다른 항공사가 아니라 이런 줌 같은 원격 서비스, 원격 회의 도구다, 이런 점이었었어요. 작년에 소상공인 지원사업 심사위원으로 참여했을 때도 이와 비슷한 일이 왕왕 있었어요. 한 신청자가 광명에서 고3 수학 학원을 창업하겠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인근에 다른 경쟁 학원이 없다, 광명시 내에서는. 이렇게 강조하더라고요. 저는 목동 살거든요. 제가 물었었어요. 만약에 학부모 입장이라면은 광명 집 근처 학원과 20분 거리의 목동 유명 학원 중에서 어디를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분이 상당히 당황하시더라고요.
아, 물리적인 거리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정확해요. 요즘은 단순히 물리적 거리가 경쟁의 기준이 되지가 않습니다. 바로 화상과외를 받을 수도 있고 인공지능 학습 앱도 있을 것이고 유명 강사의 인강도 있을 것이고요. 바로 교육시장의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지역의 경계를 넘어섰거든요. 그리고 바로 누룽지 통닭 사례처럼 소비자의 선택지는 이미 물리적 거리의 제약을 훨씬 넘어서고 있어요. 이게 바로 경영학에서 말하는 대체제 경쟁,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이클 포터의 5가지 경쟁 요소 중 하나인데요. 같은 업종이 아니어도 고객의 같은 욕구를 충족시키는 모든 것들이 전부 다 경쟁자가 될 수 있다. 이런 이론입니다. 가장 유명한 사례가 바로 나이키와 닌텐도입니다. 두 회사는 완전히 다른 업종이지요. 그런데 실제로는 아이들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을 놓고 경쟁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시간 점유율 경쟁이에요. 아이들이 닌텐도 게임에 빠지면은 밖에 나가서 운동할 필요가 없거든요. 나이키를 안 사요.
시간 점유율이라는 개념이 정말 신선하네요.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화관과 패밀리 레스토랑을 얼핏 보면은 다른 업종 같지만은 실제로는 고객의 저녁 시간 2시간을 누가 차지하느냐를 놓고 경쟁합니다. 맥도날드가 대표적인 사례예요. 해피밀 세트에 디즈니 캐릭터나 인기 애니메이션 장난감을 함께 제공하면서 단순히 햄버거점이 아닌 장난감 가게로 변신했거든요. 아이들의 놀이 시간까지 점유하는 전략을 선택한 것이지요. 역전다방의 몰락도 기능적 대체제의 완벽한 사례가 됩니다. 과거의 다방은 약속 장소를 정하거나 누군가를 기다리는 중요한 만남의 장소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휴대폰이라는 새로운 통신수단이 전통적인 만남의 장소를 완전히 대체해버렸었어요. 이제는 휴대폰이 생기니까 굳이 다방 가서 만날 일이 없거든요. 요즘에는 카페조차도 탄산음료 자판기, 편의점, 테이블, 도서관 같은 공공장소와 머무름의 공간을 놓고 경쟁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신문에 실린 사실인데요. 몇 년 전 명동의 사례가 바로 그렇습니다. 동선 경쟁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잘 보여주고 있었어요. 해안고가 철거 후에 설치된 횡단보도를 둘러싼 갈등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 지하상가 상인들이 반대했던 그 사건 말씀이시죠?
그래요. 지하상가 상인들이요. 지하도는 단순한 통로가 아닌 강제된 동선을 통한 고객 확보 수단이었거든요. 사람들이 지나다니니까요. 횡단보도 설치는 이러한 동선 독점의 붕괴를 의미했었어요. 이는 영등포역앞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지하상가 몰락 사례에서 확인이 되는데요. 고객이 지하상가로 다니지 않게 되게 되면 매출이 확 줄어요. 고객의 동선이 바뀌면 매출이 얼마나 타격을 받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에 있었어요. 디지털 시대에는 이러한 동선 경쟁이 온라인 영역까지 침범하고 있어요. 명동 상권의 경쟁자는 강남이나 홍대의 상점이 아니라 바로 온라인 쇼핑몰이 됐고, 대형 백화점의 경쟁자는 이제 네이버 쇼핑과 쿠팡이 돼버렸었어요. 코로나19 이후에 홈코노미의 부상으로 이런 현상이 더욱더 극명해졌는데요. 외식업의 경쟁자는 이제 다른 식당뿐만이 아니라 밀키트와 배달 서비스, 심지어 집에서 요리하는 즐거움을 제공하는 유튜브 요리 콘텐츠까지 경쟁자로 확장됐었습니다. 그럼 자영업자들은 이제 어떻게 경쟁자를 파악해야 될까요?
세 가지로 요약해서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경쟁 분석의 범위를 확장해야 됩니다. 더 이상 동종업계만을 경쟁자로 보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고객의 시간과 관심을 뺏어갈 수 있는 모든 대체제를 파악해 봐야 돼요. 둘째로는 고객의 동선과 시간 사용 패턴을 면밀히 분석해 봐야 됩니다. 명동 지하 상가 사례에서 보듯이 고객의 동선 변화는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되거든요. 셋째는 여러분들이 짐작하고 있는 바와 같이 플랫폼과 무인화 추세에 대한 전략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전통적인 세탁소가 플랫폼 서비스로 대체가 되고 무인 자판기, 무인 스튜디오 등이 늘어나는 현상에 우리가 대응해야 됩니다.
아, 정말 전면적인 사고 전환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무인 키오스크, 배달 플랫폼, 온라인 서비스 등 새로운 형태의 경쟁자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데 이러한 포괄적인 경쟁 개념을 이해하는 것이 우리 자영업자들이 어떻게 생존해야 되느냐 하는 생존의 필수 조건이 됐어요.
네, 이제 우리 교수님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질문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이렇게 좀 경쟁자가 많다고 생각하면 오히려 더 혼란스럽지 않을까요?
네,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하지만은 현실을 정확히 아는 게 더 중요합니다. 혼란스럽다고 해서 눈을 감아버리게 되면은 혼란스럽지 않아 보이겠지만 사실은 더 큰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선순위를 두는 것입니다. 내 고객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대체제가 뭐냐? 어떤 시간대에 내 매장을 찾는지부터 파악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 진짜 신경 써야 될 경쟁자가 내 눈에 들어옵니다.
네, 그러면 교수님 두 번째로 이런 변화를 미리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잘 관찰해 보면 답이 나와요. 고객들이 내 매장에 오기 전에 또 매장을 나간 후에 뭘 하는지, 어떤 앱을 사용하는지, 다른 친구들, 동료들하고 주변 사람들하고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를 유심히 경청해 보세요. 그리고 젊은 고객들의 행동 패턴을 특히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그들이 오늘 하는 행동이 바로 5년 후나 10년 후에는 이 세상의 새로운 표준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MZ세대가 배달 음식을 시켜 먹기 시작할 때 바로 그걸 주목했던 식당들이 코로나 때 생존했었어요. 경쟁은 더 이상 같은 업종끼리의 싸움이 아닙니다. 고객의 시간, 관심, 동선, 지갑을 차지하기 위해서 벌이는 모든 형태의 대체 활동과의 싸움이에요. 마치 맥도날드가 장난감 가게가 되고 역전다방이 휴대폰에 밀렸고 지하상가가 횡단보도와 경쟁하는 시대에 여전히 주변 가게만을 경쟁자로 여기는 것은 사실은 철부지라고 불러야 됩니다.
철부지요?
<laughs> 좀 생소하지요.
<laughs>
갑자기 여기서 철부지 그러는데요. 사실 철은 계절을 말합니다. 봄철, 여름철, 가을철, 겨울철의 철입니다. 부지는 한자말로 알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마치 가을에 씨를 뿌리면은 겨울 추위에 싹이 다 얼어 죽어버리듯이 계절의 변화를 모른다고 하는 것은 철부지나 진배 없습니다. 오늘날 자영업의 시장에서 경쟁 환경의 변화를 읽지 못하는 것은 계절을 모르고 가을에 씨를 뿌리는 사람과 같은 철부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철부지가 되지 마시고 변한 계절에 맞춰서 새로운 농사법을 익혀야 됩니다.
네, 철부지로 살면 안 되겠네요. <laughs> 네, 우리 교수님 오늘 정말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 예정인가요?
그렇죠. 가끔 우리가 마케팅이나 장사를 하거나 유튜브를 보게 되면 페인 포인트라 그럽니다. 당신의 아픈 데가 어디냐. 바로 다음 시간에는 우리 서비스나 제품이 고객의 어떤 아픈 데를 치료해 주느냐. 그래서 고객의 아픈 데를 건드려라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 내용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배우셨던 내용, 나의 진짜 경쟁자가 누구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